그리고 삼재는 삼재대로 또 이렇게 삼재 또 전문으로 또 이렇게 딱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삼재면 삼재, 액살이면 액살, 그리고 또 내가 있는 내 사주에 있는 모든 살까지 다 풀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다 궁합을 맞춰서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.
어, 음.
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렇게 찬바람이 불 때쯤 되면은 이제 또 해가 또 바뀌면서 또 내년 또 안 좋은 것들을 또 이제 없애는 또 날들이 이제 다가오는데.
네. 네. 어, 그렇죠. 아니, 근데 사실 제가 아직 영상에도 안 올라갔는데 홍수맥이 문의가 지금 한 몇십 명은 오신 것 같아요.
네.
보통 제가 조금 십일월 달에 접수를 받았더라고요.
음,
근데 이제 이번 이제 저희 <laughs> 홍수매기가 이 올해가 윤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윤달이 있어서 저희가 살풀이 제를 했고, 윤달이 있어서 한 달에 밀러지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 저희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지금 이제 홍수매기 접수를 받을 예정이거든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십일월 달인데도 접수가 안 올라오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음,
그래도 저희 나라대신궁 신도님들만큼은 어, 특별한 삼재풀이와 특별한 우리 <laughs> 홍수매기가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열심히 하다가 자체적으로 제가 제작을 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허수아비에 속옷을 넣고 그 와이어 있는 거 보내지 마세요 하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사실 몇 년 동안 했잖아요.
음, 그쵸.
이제 돌돌돌 김밥처럼 말았던 홍수매기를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어, 이제는 이제 말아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액살을 같이 막을 수 있는 제가 오방의 부적을 같이 이렇게 제작을 하면서, 그리고 사실 살풀이를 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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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올해는 살풀이 할 때 살풀이가 할 수 있는 달이 있는데 그게 덤달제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윤달일 때만 살풀이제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지금 이제 나라제가 많아지다 보니까 따로 덤달제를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.
음, 음, 음,
살풀이제를. 근데 요번 그 홍수맥이나 삼재풀이 때 신청을 하시면 살풀이를 같이 할 수가 있어요.
음,
왜냐면 제가 그 제작한 거 안에 모든 살을 풀 수 있는 것도 같이 넣었어요. 살풀이 넣었죠.
음,
오방에 지신에 걸리는 거, 액살이 걸리는 거 다 푸는 거 오방 부적 넣었죠.
음,
삼재풀이 액수 넣었죠. 열두 달 그 모든 걸리는 홍수 막는 액을 넣었죠.
음,
이거를 통합적으로 해서 만들었어요.
음,
일단은 이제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이는데 나라대신궁 나라암 나라신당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날삼재 및 열두 달 홍수맥이 액살풀이 이제 이렇게 해서 봉투가 되어 있고, 여러분들이 신청하신 분들 주소와 생년월일을 다 적어서 이 안에다가 이제 여러분을 대신하는 허수아비를 이렇게 넣을 겁니다.
음, 음, 음.
음, 넣고 보내주시는 속옷, 예, 봉투에 넣는 거라 와이어도 괜찮아요.
네. 어,
그래서 <laughs> 어, 속옷 보내주시면 이 안에 넣고요. 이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이제 요렇게 보여지는 다섯 개의 제가 만든 나라 대신 궁에만 있는 다섯 개의 부적이 함께 동봉이 되고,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게 뭐겠어요?
음,
몸 안 아프고, 그죠?
그쵸.
그 다음에 뭐 구설 관재 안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돈 손재 막아주고, 어, 그죠?
음, 음,
그리고 금전 좀 잘 불리고, 인간관계 때문에 좀 안 힘들고, 마음먹은 대로 풀려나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걸 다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놈의 나한테 있는 살 때문에 어딜 가니까 인동살 하라더라, 뭐 하라더라, 무슨 살, 제살에 급살에 얘기하시죠.
그쵸. 음, 그쵸.
이 살까지 책임지고 다 같이 풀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
음, 음,
그리고 삼재는 삼재대로 또 이렇게 삼재 또 전문으로 또 이렇게 딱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삼재면 삼재, 액살이면 액살, 그리고 또 내가 있는 내 사주에 있는 모든 살까지 다 풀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다 궁합을 맞춰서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.
어, 음,
그 행사 날짜는, 어, 해로 넘어가서 일월 이십일 날 할 예정입니다.
음,
신청자에 한해서 제가 그 개별적으로 장소 또 안내를 해 드릴 거고, 동참하실 수 있는 분들은 동참해 주시면 더 좋고요.
음, 음,
못 오신다고 해서 제가 덜 풀거나 안 도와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.
그쵸.
예, 못 오시는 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음, 같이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
음,
그 행사번호 나갈 거거든요. 이 번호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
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
음,
그래서 인당 십만 원이니까 그 홍수맥이 그리고 살풀이 못 하셨던 분들, 그리고 열두 달 홍수액 맞고 싶으신 분들 모두 세 분 다 가능하시니까, 어, 그럼 선생님 뭐 삼재풀이면 삼재만 해주는 거야?
음,
아니에요.
음,
삼재풀이 하셔도 액살도 해드리고 살풀이도 해드리고 세 개를 다 같이 해서 다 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